유즈밴드 요가는 밴드를 통해서 웨이트 동작과 빈야사 flow가 결합된 프로그램입니다. 밴드 파트에서는 웨이트 동작으로 한 근육을 트레이닝을 집중적으로 시키고, flow 파트에서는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찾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 요가의 전체적인 장점과 서킷 트레이닝의 그런 효과를 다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회원들이 대부분 근력이 많이 부족하시고 근육을 쓰는 방법을 많이 모르셔서 소도구를 이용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재활센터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는 세라밴드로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습니다. 다른 수업에 비해서 조금 많이 힘든 수업이기 때문에 하시다 보면 표정이 굉장히 굳을 때가 <laughs> 있으세요. 생각보다 어렵다, 아니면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 반복적인 운동을 계속하기 때문에 점점 표정이 안 좋아지실 때는 어, 처음에 오실 때 가져오셨던 즐거운 마음으로 표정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재밌다고들 하시고요. 새롭다고도 하시고, 먼저 내가 수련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힘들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내가 약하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가시는 것 같아요.